이렇게 에버랜드 타이거밸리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애니멀톡을 진행할 사육사 이원영이고요. 애니멀톡은 여기 살고 있는 한국 호랑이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호랑이 보기 전에 세 가지 도구만 설명을 해드리고 호랑이 보면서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첫 번째 도구는 타겟봉이라고 합니다. 호랑이들에게 집중을 시켜주는 도구예요. 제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줘야만 꼼꼼히 이 친구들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으로도 다 알아들어요. 하지만 손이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타겟봉을 활용을 하는 거고요. 호랑이들이 이 봉을 따라서 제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줬을 때는 항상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목소리로 칭찬을 해버리면 제 목소리만 기억하기 때문에 사육사가 바뀔 때마다 혼란이 올 수 있어요. 여기 있는 호랑이를 사육사 3명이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 사육사님도 계시고요. 목소리 톤이나 억양이 다 달라요. 그래서 모든 사육사가 똑같은 소리로 칭찬하고자 clicker라는 도구를 활용합니다. 이 소리가 좋아, 잘했어라고 신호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잘했을 때 칭찬도 좋지만 항상 맛있는 간식을 같이 줘야 돼요. 지금 이 안에는 맛있는 간식이 있습니다. 소고기와 닭고기가 있는데 어떤 고기를 많이 주고 어떤 친구가 어떤 고기를 좋아하는지 지금부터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호랑이 왔어요, 호랑이. <laughs> 네, 한 마리가 앉아있는데 이 친구는 둘째 다운이라고 합니다. 가장 먹보고요. 자, 일단 왔기 때문에 하나 먹고, 이 친구가 셋째 우리. 이 친구를 구분할 때는 왼쪽 눈 위에 눈썹의 문양을 보고 구분을 합니다. 다운이는 좀 특별하진 않아요. 4개가 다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지만 크기가 가장 크고 털 색깔이 가장 연한 친구가 둘째 다운이고요. 우리는 숫자 2가 크게 있어요. 좀 비스듬하게 보이는데 왼쪽 눈 위에 검정색 털로 숫자 2가 크게 있습니다. 숫자 2가 있으면 우리고요. 여기 있어. 또 먹어. 그리고 지금 아름이랑 나라는 뒤에서 쉬고 있는데 이따가 올 겁니다. 이 친구들 여기에 부른 이유는 단순하게 손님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오는 건 아니고요. 저희 사육사들이 매일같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다친 곳이 있는지 없는지. 호랑이 친구들은 다행히도 회복력이 굉장히 좋지만 빨리 확인하지 못하면 방치했을 때는 더 아프게 되겠죠. 호랑이들은 치유력이 좋기 때문에 빨리 확인만 된다면 여기서 간단하게 소독만 해줘도 금방 치유가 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매일같이 다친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왔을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리 와. 참고로 이렇게 여러 마리가 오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최대한 움직이게 해야 되는데, 우리야 일로 와. 다시 일로 와. 다시 이쪽으로 와봐. 네, 잘 안 와요. 아이고야, 그냥 먹어. 이렇게 했을 때 전체적으로 피가 나고 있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첫 번째로 확인을 하고요. 피가 나는 곳이 없으면 털이 많이 빠진 곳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몸은 보이죠. 몸은 보이지만 지금 안 보이는 곳이 있어요. 발바닥과 배가 보이진 않죠. 그럴 때는 일어났을 때 확인을 하고요. 지금부터 확인을 할게요. 다운아, 일어나봐. 잘했어. 네, 2m가 넘어요. 네, 아빠보단 작습니다. 일어났을 때 발바닥과 배를 확인을 하고요. 이 친구가 제일 커요. 이 친구가 제일 큽니다. 두 마리가 같은 날에 태어났지만 여기 있는 다운이가 커요. 많이 먹은 것도 있지만 성별이 달라서입니다. 호랑이는 수컷이 훨씬 더 커요. 여기 있는 다운이는 최대로 한국 호랑이가 많이 크면 최대 몸무게가 350kg까지 나갑니다. 암컷 호랑이 다 크면 180kg까지 나가요. 200kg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 같은 날에 태어났지만 이제 점점 자라면 자랄수록 여기 있는 다운이가 더 커질 거고요. 여기 있는 우리는 엄마처럼, 저기 걸어다니는 엄마처럼 클 겁니다. 저기 걸어다니는 친구가 엄마 건곤이라는 친구고요. 아침에 혼자 나와서 돌아다녔던 친구 혹시라도 보신 분 계시면 그 친구가 아빠 태호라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태호처럼 커질 거고요. 자, 이렇게 왔으니까 지금 계속, 계속 제가 닭고기 위주로 주고 있어요. 아름이 왔어. 내 친구가 첫째 아름이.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잘 안 오려고 했죠. 아까 처음에 오라고 했는데 잘 안 왔죠. 이 친구는 아무 거리낌 없이 그냥 다 지나다녀요. 여기 있는 아름이가 지금 서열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화를 내기 시작하면은 다른 친구들이 다 못 와요. 그래서 화내지 말라고 먼저 하나 줄게요. 화내지 마. 우리야, 일로 와봐. 우리야. 다운아, 네가 거기 있으면 우리야 일어나봐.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어이구야, 미안해. 떨어졌어. 미안해. 거기 있는 거 먹어. 여기, 여기, 여기. 아름아, 아름이도. 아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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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굉장히 귀찮아하는 친구예요. 잘 안 일어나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닭고기 위주로 주고 있습니다. 닭고기를 주면 지금 몇 번이나 씹죠? 계속 씹죠? 씹어서 먹습니다. 지금 다운이도 계속 씹어 있고요. 제가 소고기를 주면 몇 번이나 씹을지 볼게요. 네, 다 먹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아름아, 일로 와봐. 너도 소고기 먹어봐. 주면 다 먹었어요. 안 씹어요. 예, 소고기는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굳이 씹어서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삼켜요. 그래도 소화가 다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친구들 이빨이 튼튼해질까요? 약해질까요? 약해지겠죠. 그래서 뼈가 있는 닭고기를 많이 주고 있고요. 일로 와봐, 다시.
그래서 닭고기 위주로 주고 있는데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도 사람들하고 똑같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식욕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소고기는 입맛 돋구기나 이제 영양 쪽으로 조금 보충해주기 위해서 소고기를 주고 있고요. 대부분 닭고기 위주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여기 있어.
저 둘이만 먹네, 땀만.
첫째, 둘째입니다. 태어났을 때 이 두 마리가 가장 컸어요. 근데 점점 다운이가 더 커지고 있고요. 그래도 이 친구가 아직 서열 1입니다. 자기가 아직까지도 힘이 가장 센 줄 알아요. 하지만 점차 지나면 다운이가 이길 건데 다운이가 제일 착해요. 순합니다. 이 친구가 등치는 가장 큰데 제일 순해요. 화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여기는 아름이는 이렇게 저희가 하악질이라고요. 하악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하악질인데 아름아 아, 네, 이런 소리를 내면서 경계를 합니다. 근데 다운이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여기는 우리도 우리야 아,
자기가
왜 그래? 우리야 우리야
저 호랑이 봐봐.
아직 안 빠졌네. 알았어, 여기 있어. 네, 이빨 빠졌는지 방금 확인했는데 여기는 아름이는 다 빠져서 지금 영구치가 거의 다 났고요. 여기는 우리는 왼쪽 송곳니가 아직 안 빠졌어요. 밀어내고 있는데 좀 더 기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방금 확인해봤는데 네, 옆에 지금 두 개가 나 있어요. 저게 이제 자라면서 밀어냅니다. 그러면 빠지는 거고요. 이 친구들이 지금 이빨이 많이 빠질 때예요. 그리고 암컷이 좀 더 빨라요. 수컷이 좀 더 느립니다. 그래서 다운이랑 아름이는 이제 영구치가 조금씩 나고 있고요. 그게 어느 정도 자라면은 밀어낼 겁니다. 여기 있어. 많이 먹어. 이 친구들이 네 마리가 있지만 성격이 다 달라요. 저기는 나라는 잘 안 오줘요. 혼자 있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다 가고 나면 혼자 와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중요한 건 이 친구들이 다 갔을 때는 간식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손님분들이 나라가 못 먹는 걸 많이 보셔서 걱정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집안에 들어가면 서열 1위가 나라입니다. 네, 집안에 들어가면은 아름이도 못 이겨요. 주변에 누구 오는 거 엄청 싫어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다 먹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만 아름이가 지금 서열이 좀 높고요. 그리고 다운이는 여기서 아까 좀 먹다가 집안에서도 많이 먹어요. 여기에서 많이 먹는 친구들은 집안에서 많이 안 먹습니다. 그래서 누가 못 먹는지 다 확인을 하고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누가 많이 먹었네 안 먹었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 친구들이 조금 말라 보일 때도 있어요. 여름철이라서 그렇습니다. 겨울철에 보신 분들은 굉장히 통통하고 등치가 큰 호랑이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름에는 호랑이들이 대부분 다 말라 있는 것처럼 보여요. 좀 날씬해 보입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여름을 이제 나야 되잖아요. 그럼 털이 긴 게 좋을까요? 짧은 게 좋을까요?
짧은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여름털입니다. 예, 여름에는 털이 이렇게 짧아져요. 근데 겨울에는 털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겨울에 오신 분들이 호랑이를 보고 여름에 보시면은 굉장히 말랐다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살이 빠진 게 아니라 털이 빠진 겁니다. 그래서 몸이 조금 날씬해 보이는 거고요. 겨울에 보시면은 정말 큰 호랑이, 통통한 호랑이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여름을 좋아하는 호랑이는 아닙니다. 겨울을 좋아하는 호랑이들이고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대부분 저렇게 그늘에 누워서 휴식을 취해요. 알았어. 대부분 누워서 휴식을 보셨죠? 네, 보셨죠? 알았어, 너도 줄게. 화가 많아요. 다운이도 오고 있는데, 다운아. 네, 화내고 있어요. 화내지 마, 아름아. 근데 이 친구들은 여름을 좋아하진 않지만 다행히도 이 친구들은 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물을 엄청 좋아합니다. 특히 여기 있는 두 마리 아름다운이가 물을 제일 좋아해요. 수영을 가장 많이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아름이가 제일 먼저 했습니다. 수영을 가장 먼저 해서 이 친구 수영하는 걸 보고 동생들이 다 따라가서 수영을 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우리만 수영을 못합니다. 물에는 몸을 담그는데 딱 목까지만 담궈요. 하지만 수영은 못합니다. 계속 연습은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수영하는 모습은 못 봤고요. 가장 수영을 잘하는 친구는 다운아, 아름아, 그래, 일로와, 일로 와봐. 다운아, 다운아, 다운이 불렀어, 다운이. 자, 다운아. 그래, 먹어, 너. 잠시만요. 여기서 아름이를 좀 보내도록 할게요. 아름아, 이거 먹고 가. 이거 먹고 가세요. 씹고 있어? 그거 먹고. 아이고야. 건곤이가 아들한테 얼굴 비비고 있어요. 가세요, 이제. 예, 제가 지금 방금 준 거는 아이스 닭다리라고 해서 저희가 비타민을 섞어서 이렇게 얼려서 이틀에 한 번씩 주고 있습니다. 자주 먹으면 배가 아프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씩만 주고 있고요. 다운아, 아이고야, 근데 얘는 살이 많이 쪘네? 일로와, 건곤아. 아이고야. 건곤아, 이거 먹어.
잡았어, 그럼 호랑이?
네, 참고로 이 친구는 먹을 거예요. 먹긴 먹을 건데 닭고기보다 소고기를 좋아하는 친구예요. 모든 호랑이들이 다 소고기를 좋아하진 않지만 유독 소고기를 좋아하는 친구가 저기 있는 건곤입니다. 닭고기, 소고기 주면은 아이고 차가워. 뭐가 있었지? 그래, 뭐가 차가웠을 거야. 그거 먹어. 네, 턱에 충치 때문에 지금 그것 때문에 확인을 했고요. 나라야, 일로 와. 참고로 방금 어흥 소리는 아름이가 낸 소리예요. 엄마가 가까이 오니까 닭다리 안 뺏기려고 지금 어흥 소리를 냈는데 저러다 혼납니다, 엄마한테. 가서 먹어. 나라야, 나라야, 일로와. 건곤아, 아름아, 우리야. 다 가버렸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다 가면 안 되는 건데? 건곤아, 일로 와봐. 너라도 왔어? 건곤아, 건곤아, 건아, 일로 와봐. 건곤아, 건곤아, 건곤아. 알았어. 이뻐, 이뻐, 어이구, 이뻐. 건곤아. 세상 쿨한 친구예요. 애교만 부리고 갔습니다. 방금 몸을 비비는 행동이 애교 부리는 행동입니다. 고양이가 사람에게 비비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야, 너라도 와줘서 고마워. 나라야! 참고로 나라는 혼자 먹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까이 잘 안 와요. 우리야, 우리야. 참고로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한국 호랑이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아무르 타이거라고 합니다. 아무르 타이거. 아무르 타이거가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호랑이고요. 고나 일로와. 한국에 사는 호랑이들 한국 호랑이, 중국에 사는 친구들은 동북 호랑이, 북한에 사는 친구들 조선 호랑이, 러시아에 사는 친구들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불립니다. 아무르 타이거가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친구들이에요. 지금 야생에 남아있는 친구들은 중국, 러시아, 북한에만 살고 있고요. 대한민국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 있어. 그리고 이 친구가 정말 대단한 호랑이 건곤이고요. 일로 와봐. 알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건아, 소고기 있어. 일어나봐. 일어나봐. 잘했어. 아유, 착해. 나라야, 나라야, 일로와. 알았어, 너. 여기 있어.
고기만 먹고
가세요.
다 고기 얼마 먹겠네.
나라야, 아이고, 또 갔네. 나라야, 나라야. 타이밍이 참 안 맞아요. 나라야, 나라야, 나라, 나라야. 그래, 오리야, 일로와.
했는데.
나라는 참고로 집에 가서 많이 챙겨주도록 할게요. 나라야! 나라야! 우리야, 그래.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우리 주고요. 참고로 닭다리를 다운이 먹었고 아름이 먹었고 마지막 우리 하나 주고요. 나라야!
나라는 혼자 먹겠다.
건곤이가 먹을래나? 아, 우리 하나 먹고 마지막으로 건곤아 먹을 거니? 먹네요. 나라는 이틀 뒤에 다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개 만들어 놨는데 4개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나라는 못 챙겨. 먹어. 그냥 먹어.
이거 어떻게
참고로 이 친구들 지금 조금 쉬었다가 한 4시 반, 5시쯤 되면은 이제 물장에 들어가서 수영을 자주 할 거예요. 혹시라도 수영하는 호랑이 보시고 싶으시다면 그 시간대 방문해 주시면 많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에버랜드 사육사들이 이 친구들이 계속해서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할 걸로 약속을 드리면서 아쉽지만 오늘 애니멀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